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오늘 검단 사거리역에 지금 눈이 내리고 있어요. 아이고, 이거 뭐 눈도 막 펑펑 한방 눈이 내리고 있어요. 아따, 갑작스럽게 이렇게 목욕 들어갔다 나오니까 이래 된 거네. 아이고, 들어갈 때마도 까딱 없었거든요. 나오니까 그냥 온 데가 허옇고 막 눈이 펑펑 쏟아지고요. 아이고, 여러분들 오미크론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뭐 발 하얀 눈처럼 새해는 소복소복 좋은 행운이 깃드시기를 바랍니다. 아따, 이거 눈 막 억수같이 오네요. 아이고, 오늘 제 모습은 요렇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생겼을까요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뭐 눈이 이래 와가지고 뭐 차도도 뭐, 뭐 물론 신호 기다리는 거겠지만 막 밀리고 눈도 많이 쌓이고 어, 그렇습니다. 자, 간단하지만 뭐 오늘 첫눈이 내렸으니까 또 뭐 첫사랑이 이루어진다고 그러잖아요. 첫눈 내리는 날. 여러분들 다 사랑이 이루어지시고 내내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<laughs> 아, 따라. 예, 검단 사거리예요. 검단 사거리. <laughs> 마칠게요. 이제 자기 집 앞에 이렇게 눈이 쌓여 있으면은 그걸 치워줘야 돼요. 만약에 미끄러져 다쳤다 그러면 그거를 집주인이 물어내야 돼요. 일부분은 책임이 있어요. 아주 있는 건 아니지만. 어쨌든 이 눈이 올 때는 서로 안 다치도록 협력하고 이렇게 덕을 베풀면 좋겠습니다.